28. 독음 부부지륜은 이성자비니.
뜻풀이. 부부의 인류는 두 성씨가 합한 것이니.
28. 독음 부부지륜은 이성자비니.
뜻풀이. 부부의 인류는 두 성씨가 합한 것이니.
독음 내외유별하고 상경여빈하라.
뜻풀이. 남편과 아내의 역할에는 분별이 있는 것이고 서로 공경하기를 손님처럼 존중해야 한단다.
독음 내외유별하고 상경여빈하라.
뜻풀이. 남편과 아내의 역할에는 분별이 있는 것이고 서로 공경하기를 손님처럼 존중해야 한단다.
29. 독음 부도화의 요 부동유순이니라.
뜻풀이. 남편의 도리는 온화하고 의로운 것이어야 하고 부인의 덕은 유순한 것이어야 한단다.
29. 독음 부도화의 요 부동유순이니라.
뜻풀이. 남편의 도리는 온화하고 의로운 것이어야 하고 부인의 덕은 유순한 것이어야 한단다.
도금 부창 부수면 가도 성일이라.
뜻풀이. 남편이 선창하고 부인이 이에 따르면 가정의 문화가 완성될 수 있을 것이란다.
도금 부창 부수면 가도 성일이라.
뜻풀이. 남편이 선창하고 부인이 이에 따르면 가정의 문화가 완성될 수 있을 것이란다.
30. 도금 형제 자매는 동기생이니.
뜻풀이. 형제와 자매는 한 기운을 받고 태어났으니.
30. 도금 형제 자매는 동기생이니.
뜻풀이. 형제와 자매는 한 기운을 받고 태어났으니.
도금 형우 제공하야 불가먼노니라.
뜻풀이. 형은 우애하고 아우는 공손히하여 감히 원망하거나 성내지 말아야 한단다.
도금 형우 제공하야 불가먼노니라.
뜻풀이. 형은 우애하고 아우는 공손히하여 감히 원망하거나 성내지 말아야 한단다.
31. 도금 골육수분이나 본생일기요.
뜻풀이. 뼈와 살은 비록 나누어졌으나 본래 한 기운에서 태어났으며.
31. 도금 골육수분이나 본생일기요.
뜻풀이. 뼈와 살은 비록 나누어졌으나 본래 한 기운에서 태어났으며.
도금 형체수이나 소수일열이니라.
뜻풀이. 형체는 비록 다르나 본래 한 핏줄을 받은 것이란다.
신습한 자, 힐, 본래 소.
도금 형체수이나 소수일열이니라.
뜻풀이. 형체는 비록 다르나 본래 한 핏줄을 받은 것이란다.
신습한 자, 힐, 본래 소.
32. 도금 비지어목하면 동근이지며.
뜻풀이. 나무에 비유하면 뿌리는 같고 가지는 다른 것이며.
32. 도금 비지어목하면 동근이지며.
뜻풀이. 나무에 비유하면 뿌리는 같고 가지는 다른 것이며.
도금 비지어수하면 동원이루니라.
뜻풀이. 물에 비유하면 근원은 같고 흐름은 다른 것이란다.
도금 비지어수하면 동원이루니라.
뜻풀이. 물에 비유하면 근원은 같고 흐름은 다른 것이란다.
33. 도금 형제 이이하야 행즉 안행하라.
뜻풀이. 형제는 서로 화합하여 길을 갈 때는 기러기 떼처럼 나란히 가거라.
신습한 자, 기뿔, 화알리.
33. 도금 형제 이이하야 행즉 안행하라.
뜻풀이. 형제는 서로 화합하여 길을 갈 때는 기러기 떼처럼 나란히 가거라.
신습한 자, 기뿔, 화알리.
도금 침즉 연금하고 식즉 동상하라.
뜻풀이. 잠잘 때에는 이불을 나란히 덮고 밥 먹을 때에는 밥상을 함께 하거라.
신습한 자, 금침, 이불과 베개.
도금 침즉 연금하고 식즉 동상하라.
뜻풀이. 잠잘 때에는 이불을 나란히 덮고 밥 먹을 때에는 밥상을 함께 하거라.
신습한 자, 금침, 이불과 베개.
34. 도금 분무구 다하며 유무상통하라.
뜻풀이. 나눌 때에 많기를 구하지 말며 있고 없는 것을 서로 통하거라.
34. 도금 분무구 다하며 유무상통하라.
뜻풀이. 나눌 때에 많기를 구하지 말며 있고 없는 것을 서로 통하거라.
도금 사기의식이면 이적지돈이라.
뜻풀이. 형제간에 그 의복과 음식을 사사로이 하면 야만의 무리와 같은 것이란다.
신습한 자, 북방오랑캐 야만인적, 무리, 헛되이, 빌토, 도보, 도수 맨손.
도금 사기의식이면 이적지돈이라.
뜻풀이. 형제간에 그 의복과 음식을 사사로이 하면 야만의 무리와 같은 것이란다.
신습한 자, 북방오랑캐 야만인적, 무리, 헛되이, 빌토, 도보, 도수 맨손.
35. 도금 형무의복 이어든 제필 헌재하고.
뜻풀이. 형이 의복이 없거든 아우가 반드시 나누어 드리고.
신습한 자, 바칠, 드릴 헌, 헌납, 헌신, 헌정 드릴 정, 물품을 바침.
35. 도금 형무의복 이어든 제필 헌재하고.
뜻풀이. 형이 의복이 없거든 아우가 반드시 나누어 드리고.
신습한 자, 바칠, 드릴 헌, 헌납, 헌신, 헌정 드릴 정, 물품을 바침.
도금 제무음식 이어든 형필 여지하라.
뜻풀이. 아우가 음식이 없거든 형이 반드시 나누어 주거라.
도금 제 무음식이어든 형필여지하라.
뜻풀이. 아우가 음식이 없거든 형이 반드시 나누어 주거라.
36. 도금 일배지수라도 필분이음하고.
뜻풀이. 한 잔의 물이라도 반드시 나누어 마시고.
36. 도금 일배지수라도 필분이음하고.
뜻풀이. 한 잔의 물이라도 반드시 나누어 마시고.
도금 일립지식이라도 필분이식하라.
뜻풀이. 한 알의 음식이라도 반드시 나누어 먹거라.
신습한 자, 나탈립, 입자.
도금 일립지식이라도 필분이식하라.
뜻풀이. 한 알의 음식이라도 반드시 나누어 먹거라.
신습한 자, 나탈립, 입자.